아정아 여기 있어. 아정이 거. 아정이 맘마 여기 있네. 우리 아정이 맘마 먹을까?
저기 맘마 줄까?
이거 먹을까?
이거 차가운데?
아, <laughs> 진짜 어이없네. 아정이 밥 여기 있어. 그거 아정이 거 남아서 아빠 드린 거야. 이거 먹어, 이거. 머리 오랜만에 그렇게 묶으니까 또 이쁘네.
응, 여기.
뿌까야, 뿌까.
<laughs>
몸은 좀 어때?
응, 좋아, 좋아.
아, 여기, 여기. 아, 어우, 아정이 얼굴에 머리카락이 붙어있어.
우와.
아, 귀여워. 야채볶음 많이 해서 아정이랑도 먹어야지. 아정이 줄 땐 좀 더 다져서. 아이고, 정리하네, 우리 애기.
어? 어이구? 어이구? 누워서 먹을 거예요? 네?
누워서 먹으면 소되는데.
네?
우리 아정이 소되겠네. 다 먹었어? 어우구, 잘했네, 우리 아정이.
아정이 뭐해요? 아빠가 빼버려야지. 아, 빼지 마.
아정이 뜯어먹어?
빠방. 빠방. 왜 꽂는 거야, 거기다가? 응? 왜 꽂아요, 이 귀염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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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염둥이. 가위 머리 하는 거예요? 싹둑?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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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요. 아정이 저 음악 좀, 소리 좀 끄고 오면 안 돼요? 소리, 저거 어딨어? 꺼, 아빠 발에 있다. 아빠가 끌까? 껐다. 아, 아정이 키고 와, 그러면.
<laughs> 끄면 안 돼? 근데? 시끄럽지 않아? 아니야? 네 해야지. 신나? 켜놓을 거예요? 네 해야지. 켜놓을 거예요? 켜놓을 거예요? 켜놓을 거예요? 네 하라니까. 네 하라니까 네. 아이고.
아정이 발에 안 밟히게 조심해. 발에 그거 밟고 또 미끄러질라. <laughs> 담요를 두르고 다녀. <laughs> 귀여워.
아정아, 이거 진짜 맛있다.
배가 안 고프신가? 아빠 그냥 들어가서 잘래?
연아야.
들고 와. 엄마 여기에다 넣자. 그래 그래, 거기 있는 것도 하나씩 빼서 넣을까? 이거. 옳지.
옆에 그 빵빵빵이도 장난감 자동차도.
여기 장난감도. 이봐, 자동차도. 응. 아,
꺼! 끄고 넣어! 아정아 꺼!
그렇지. 이것도 넣어주세요. 아이고, 이것도 넣어주세요. 어디 놀러 갔다 오셨나 보다.
헤, 어질러 볼까? 오리, 오리, 아, 꽉꽉. 오리, 오리, 꽉꽉. 오리, 꽉꽉. 오리, 한 번에. 와우, 엄청나다. 또 집어봐. 또 골라봐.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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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꽉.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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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깍.
오리, 오리, 오리,
좋아.
오리, 오리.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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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선풍기, 선풍기. 아정이가 좋아했던 선풍기,
거의 뭐 세이펜이네, 우리 아빠.
선풍기, 선풍기. 소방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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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차. 프라이팬, 프라이팬. 버스, 버스, 버스. 소방차, 버스, 소방차. 꽂으러 가요.
<laughs>
자동차, 버스. 차는 다 저기다 꽂는 건가 봐.
그래, 그냥 꽂던데? 아까 보니까 또 자동차를 좋아하긴 해.
소방차, 선풍기. 여기 아이스크림 있다, 아정아. 아이스크림 어떻게 하는 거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해봐. 아이스크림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스크림. 해봐. 일로 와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떻게 해요? <laughs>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귀, 귀, 귀요, 귀예요. 귀. 소방차, 꽥꽥. 오리, 오리. 자동차, car, 자동차, car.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Monkey, monkey. 펭귄, 개구리, 개구리. Frog. 딸기. 네, 연어 샌드위치.
먹을 수 있겠어?
너무 큰가? 빠꾸. 처음 딱 넣으면 연어 향이 확 나. 다시 먹어볼래? 연어 향이 너무 강한가 봐. 먹어, 먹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정아. 실패. 어때? 너무 커져.
호랑이, 타이거.
호랑이,
하긴 어린이집에선 잼 바른 것만 줬던 것 같아.
호랑이.
타이거. 어흥. 어흥.
응, 어 하면 되는구나.
엄마가 뱉는 거 아니야?
바나나 줄까, 아정이? 네, 해야지. 바나나 줄까? 네. 아, 아 해요, 아. 아. 앙 물어요. 맛있어요? 다 먹었어요? 바나나 줄까요? 바나나 줄까요? 바나나 줄까요? 네. 자, 아요. 와우, 엄청 들어갔네. 바나나 줄까요? 네. 약이요. 말하는 것도 귀엽고 먹는 것도 귀엽고. 또 줘요? 바나나 또 먹을래요? 네. 바나나 먹을래요? 네.
맛있어? 우리 아직 날개짓 하네.
바나나 또 먹을래요? 또 먹을래요? 네. 아, 바나나 또 먹을래요? 네. 저거 끄고 와요, 소리. 음악 소리 꺼줘요. 고맙습니다. 또 줄까요? 네. 네. 아정이가 바나나 한 개 다 먹겠다. 와우. 날개짓, 날개짓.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먹어. 다 먹었어. 하나 다 먹었어.
<laughs>
다 먹었어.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없어. 대박.
잘했네, 우리 아정이.
<clears throat> 이거는 저번에 먹었던 샤인머스켓이 아니고 청포도야, 청포도. 먹어볼래? 응, 이거 먹어봐. 그거 너무 크지 않아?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이거 먹어봐, 이거. 아. 아니, 아. 먹어봐. 해줄게. 너무 크지 않아?
잘 먹네. 잘 먹는다. 대박, 대박.
아, 다행이다.
아빠도 주려고? 뽀뽀하면 먹게, 뽀뽀하면. 뽀뽀하면 먹게, 뽀뽀해줘. 잘 먹나 안 먹나 지켜볼 것이다. 어디 가느냐? 요즘 네가 자꾸 움직이니까 찍을 수가 없어. 너무 힘들어.
<laughs>
아빠랑 있자. 응? 하나 더 먹어봐. 그거 하나 더 먹고. 응. 하나 먹고 이거 엄마 드리고 와. 이거 이 통 엄마 드리고 와. 엄마 드리고 와. 엄마 통 드리러 왔어요.
아유, 이 통이 왜, 아, 다 먹었구나.
응, 아정이 이제 일로 와.
아, 귀여워. 심부름도 잘하네, 우리 애기.
그래, 잘했어, 잘했어. 이제 올라와. 그렇지, 누워. 아, 힘들어. 누워, 누워. 아. <clears throat> 우리 아정이 여기 엄청 좋아해요. 말랑말랑한 바닥. 아이고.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도망쳐, 도망쳐. 우리 아정이가 자꾸 아빠한테 오네. 그럼 아빠가 우리 아정이한테 가야지. 우리 아정이 아빠가, 어? 또 먹었어? 맛있어? 또 줄까? 아정아. 네. 더 먹을래? 알았어. 가자. 엄마한테 갈까? 엄마한테 가서 청포도 씻어주세요. 그래. 알았지? 엄마한테 가서 청포도 씻어주세요.
아정아. 우유 줘? 그럴까?
아정이 말해야지. 청포도 씻어주세요. 그래야지. 아빠 준다고? 뽀뽀 해줘야지. 뽀뽀해줘야 먹지, 아빠.
<laughs>
뽀뽀하면 먹을게. 뽀뽀. 응.
왜, 또 먹으라고? 뽀뽀해야지, 뽀뽀. 뽀뽀 한번 먹을게. 뽀뽀하면. 뽀뽀해야 먹어. 뽀뽀, 뽀뽀해야 먹어. 뽀뽀 안 하면 안 먹어. 뽀뽀 안 하면 안 먹어. 뽀뽀 안 하면 안 먹어. 뽀뽀. 뽀뽀 먼저. 뽀뽀 먼저. 뽀뽀 먼저. 응. 그만 줘, 아정. 아빠 그만 줘. 아래 먹어. 아빠, 이건 저금통이 아니야. 그만 줘. 그만 줘라. 아빠 안 먹는다.
말만 들어도 무슨 상황인지 너무 재밌어서 웃긴다. 엄마.
아주 아빠한테 편하게 이렇게 돼 있네. 아정 행복해요?
로마 귀족 같다.
누워서 청포도 하나씩 먹고 있어요.
<laughs> 눈 한번 비볐어?
아정이 행복해?
<laughs> 그래 보여. <laughs>
<laughs> 진짜 행복하겠다. 하루 종일 누워서 먹고 행복 행복.
나중에 우리 아정이 커서 막 공부하기 힘들어, 왜 나는 이렇게 힘들어 막 이렇게 할 때 이 영상들을 꼭 보여줘야지.
왜?
너도 이렇게 놀고 먹던 때가 있었단다.
어.
엄마 아빠도 있었겠지. 그래 그래.
엄마. 아정아, 엄마 드려야지. 엄마 드려야지. 엄마 입에 넣어.
이뻐.
두 개 다 넣어. <laughs> 세 개. 세 개 넣어. 아정아, 엄마 입 벌리고 있다. 지금이다. 얼른 넣어.
아, 아가, 엄마 입에 막아. 응. 아, 엄마 입에 막아. 아, 어.
넣어, 아정아, 밀어 넣어. 밀어 넣어. 넣어버려. 그렇지. 하나 더 넣어. <clears throat> 엄마 드려야지. 아빠 준다고? 아, 모릅니다. 아. 어! 아, 입술 깨물었어.
여보, 어떻게 이렇게 잘 찍어? 한 손으로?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laughs>
봤는데 앵글이 딱 맞아서 깜짝 놀랐어. 엄마 여기 있어, 아정아. 엄마 여기 있어. 이거 먹을게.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아정이 다 먹어.
응. 아정이 먹어, 아정이. 엄마 배불러. 어.
뭐 먹었어, 안 몰래? 같이 좀 먹자.
어!
아정이가 뛰어봐.
아, 정확해.
잘하네. 요구르트. 생일이라는 단어만 나온 박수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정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사랑하는 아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왜 일어났어? 합니다.
축하해요. 어떻게 이거까지 알아? 생일 축.
<laughs> 와, 소리 지르는 것까지 알아?
아이고, 너무 좋죠? 그래도 매트리여서 안 아프다, 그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정아 다시 해봐. 못 찍었어. 한 번 더 해줘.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못 찍었어. 또 해줘.
생일 축하합니다.
아, 또 했어. 아정이 또 했어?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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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정이 까꿍.
옆에서 찍어줄까? 아이고, 피사의 사탑처럼 점점 기울어지다니. 아, 결국 넘어졌죠. 바다 속에서 헤엄을 치네. 빠빠.
쉬마렵다. 아빠 쉬마려요. 아정이가 대신 쉬어줄래? 기저귀에다가?
아, 아정이 기저귀 줘?
네.
아하하하, 뭘 대야.
네. 아정아. 네. 네. 작은 방으로 가는 통로.
<laughs> 아이, 너.
집이 엉망진창이구만.
찍지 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정이. <laughs> 공 굴리다가 넘어졌어. 자, 다시 해봐. 아정이, 공 굴러가요.
아정이 미나리 무침은 잘 먹은 것 같거든. 한번 넣어볼게, 그래도.
아정이, 왜 뒤로 가요? 새똥구리예요?
<laughs> 야!
응?
내 딸한테 왜 동굴이라니! 아까는 동전 던져주던 이놈이.
파는 것 같은데, 미나리 향이 약간, 아정이 좋아하려나 모르겠네. 되게 튀네.
아정이 미나리 무침은 학원이래. 저기서 먹었다.
아정이 먹어볼까? 엄마가 만들어준 아구탕.
안 뜨거워?
응. 아구탕 어때, 아정이? 맛있어? 맛있다고?
아유, 맛있어. 또 먹을 거야, 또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엄마 아빠랑 똑같은 거 먹네.
아구탕, 아정이 아구탕. 아. 맛있나봐.
신난다.
응. 순살 아구. 아빠 배를 왜 여니? 순살 아구에다가 밥에다가.
아, 여보. 청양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어.
아정이야. 아정이야. 안 먹어요?
국물 많으니까 아빠 국물 리필해줄게. 조금 먹어.
응. 아빠도 이제 먹으면서 줄게. 안녕. 아빠. 아빠.
여보 이거 너무 생각 다 했다.
꽉 물어?
응. <laughs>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정이 나중에 아빠랑 결혼할 거예요? 결혼할 거예요? 어? 네 하라고 네. 결혼할 거예요, 아빠랑? 나중에 20살 되면은 결혼할 거예요?
네.
어, 그럴 거예요.
응.
알겠어요. 약속했어요?
엄마.
엄마 부르지 말고. <laughs>